일본 누님 가족과 동생 부부, 누님의 아들 부부 손녀들과 함께 교토후 미야즈 해수욕장에 휴가를 다녀온 후에 방문한 오오사카시 이꾸노구 기타타츠미 사이제리야에서 즐거운 식사 자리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음식은 이태리식 레스토랑에서 주문하여 먹었던 스파게티, 홍합구이, 피자, 닭구이, 새우튀김, 도리아, 함바그, 치즈함바그, 옥수수스프입니다. 누님 가족들의 즐거운 식사 자리여서 카톡으로 톡이와 가족들 모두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내용을 올려보는 것입니다. 휴가를 다녀온 다음날에 방문을 하였다는 곳은 오오사카시 이시끼리신사 근처 맛집 거리인 쑥우동 전문점을 방문한 음식점의 장면입니다. 조카 부부와 자형의 후배는 일상으로 돌아가고 이날은 누님과 자형, 동생 부부만 방문을 한 곳의 영상입니다. 이시끼리신사 근처 맛집 거리인 쑥우동 전문점인 이곳은 일본의 수많은 연예인이 다녀간 맛집이라고 하여서 짧은 영상으로 소개하여 봅니다. 늘 건강들 하시고 가족분들과 함께 행복한 날들만 이어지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여름의 끝이 보이네요. 앞으로 해운대의 소식을 많이 전달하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영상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운전해서?
자루, 요모기 노 자루 소바, 요모기 노 우동 です. 그 자형이 続いてます. 맛있게 보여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라고 말하고 있어요. 참 맛있어요.
난 그거 처음, 그거 센 걸로는 처음 먹어봐. 처음 만져.
메추리를 안에.